네, 안녕하세요. 전 BLIP 발표할 김차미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기존 vision language pre-training 방법론의 한계를 살펴볼 텐데요. Vision language pre-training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이미지 텍스트 쌍으로 모델을 사전학습을 해서 그 후에 downstream vision and language task 성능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성능이 크게 향상되어 왔지만 기존 방법론들은 두 가지 주요 한계를 가졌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모델 관점인데요. 대부분의 방법은 인코더 기반 모델이나 인코더 디코더 기반의 모델 중에서 하나만을 채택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인코더 기반의 모델 같은 경우에는 text generation task에 직접 transfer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요. 왜냐하면 인코더만 있기 때문에 이 understanding에 조금 더 중점을 둔 task의 강점을 보였습니다. 반대로 인코더 디코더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텍스트 retrieval task 같은 약간 understanding 관련한 task에 관련해서 성공적으로 적용된 사례가 드물었습니다. 때문에 둘 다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모델 아키텍처를 설계할 필요성이 생겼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VLT5나 SimVLM 같은 기존 모델은 인코더 디코더 구조이고 CLIP이나 RBF 같은 경우에는 인코더 기반의 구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한계로는 CLIP, RBF, SimVLM 같은 당시에 약간 SOTA 모델 같은 경우에는 주로 웹에서 crawling된 이미지 텍스트 쌍으로 사전학습을 수행을 했는데요. 사람이 직접 주석을 단 텍스트를 확보하는 비용이 너무 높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웹에서 crawling한 이제 대체 텍스트라고 하는데 이미지 텍스트 쌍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웹 텍스트에는 노이즈가 너무 많이 있어서 성능 향상에 한계가 존재했다고 하는데요. 이때까지 그렇게 필요성을 못 느꼈던 게 많은 노이즈가 존재하지만 노이즈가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웹 dataset을 엄청 규모를 늘려서 얻는 성능 향상에 조금 가려져서 단점이라고 주목을 못 받았지만 이게 여전히 성능 향상에 한계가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때문에 본 논문에서는 Bootstrapping Language Image Pre-training이라는 BLIP 모델을 제안을 했는데요. BLIP 모델은 아까 말했던 한계인 understanding task와 generation task 이 두 개 중 하나에만 약간 중점을 둔 게 아니라 이 두 가지에 모두 유연하게 transfer할 수 있는 새로운 VLP framework라고 하면 알 수 있습니다.
먼저 BLIP의 모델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은데요. 가장 먼저 이미지 인코더 같은 경우에는 사전 학습된 object detector 대신에 ViT를 사용을 해서 계산 비용을 줄입니다. ViT는 입력 이미지 자체를 patch로 분할을 해서 embedding sequence로 인코딩을 하며 CLS 토큰을 통해서 전체 이미지 특성을 대표하게 합니다. 다음으로는 BLIP Multimodal Mixture of Encoder Decoder인데요. 이걸 MED라고 부르는데 MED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understanding과 generation을 모두 지원하는 단일 모델이며 효과적인 multitask 사전학습과 유연한 transfer learning을 가능하게 하는 새로운 모델 아키텍처입니다. 총 세 가지로 unimodal encoder, image grounded text encoder, image grounded text decoder로 동작할 수 있으며 여기에서 image text contrastive learning 그리고 image text matching, image conditioned language modeling 세 가지의 loss로 공동 사전학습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먼저 첫 번째로는 unimodal encoder인데요. Unimodal encoder는 이미지와 텍스트를 각각 독립적으로 인코딩하는 인코더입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RBF에서 사용했던 image text contrastive loss, ITC loss로 학습을 해서 vision과 language representation의 정렬, align을 수행합니다. 여기에서 ITC loss란 positive의 이미지 텍스트 쌍이 negative에 비해서 유사한 representation을 갖도록 장려함으로써 이 ViT와 text transformer의 feature 공간을 정렬, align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여기에서는 RBF에서 사용하는 ITC loss를 사용을 하며 동일하게 momentum encoder를 도입을 해서 feature를 생성하고 soft label을 생성해서 활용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image grounded text encoder인데요. 텍스트 인코더의 각 블록에 이제 self attention layer와 feed forward network 사이에다가 cross attention layer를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encode 토큰을 삽입을 해서 이미지 텍스트 쌍의 multimodal 표현을 추출합니다. 여기에서는 image text matching ITM loss를 사용을 하는데 ITM loss로 positive, negative 쌍을 구별을 합니다. ITM loss의 역할 자체는 vision과 language 간의 정밀한 align을 예측을 하도록, 즉 이미지 텍스트 쌍이 매칭되었는지 예측하도록 multimodal 표현을 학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image grounded text decoder인데요. 위 인코더의 bidirectional self attention layer 자체를 causal self attention layer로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하고 인코더와 마찬가지로 decode 토큰을 시퀀스의 시작으로 그리고 EOS 토큰을 가져다가 종료로 표시합니다.
여기에서는 인코더와 동일한 CA layer와 이 FFN을 공유를 해서 language modeling loss, LM loss라는 걸로 이미지를 조건으로 해서 캡션을 생성을 합니다. 여기에서의 LM loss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조건으로 텍스트 설명을 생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loss입니다. 여기에서는 autoregressive 방식으로 이 텍스트의 likelihood 자체를 최대화하도록 이 cross entropy loss를 최적화합니다. 여기에서 궁금한 점은 계속 생각을 했을 때 뭐 language model 같은 경우에는 MLM loss를 많이 쓰는데 본 논문에서는 이 VLP에서 널리 사용되는 MLM loss와 비교를 해서 LM loss는 시각 정보를 일관된 캡션으로 변환하는 일반화 능력을 가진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 궁금해서 왜 LM loss가 MLM loss보다 시각 정보를 일관된 캡션으로 변환하는 일반화 능력을 가질까 해서 찾아봤을 때 LM loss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로부터 완전한 문장을 약간 순차적으로 생성되게끔 생성하도록 모델을 훈련을 하기 때문에 시각 정보를 일관된 캡션으로 바꾸는 생성 능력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MLM loss로 훈련을 시키면 문장에서 약간 일부 가려진 토큰만 복원하도록 학습이 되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 생성보다는 문장 understanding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captioning 같은 생성 task에 필요한 약간 순차적인 의존성을 학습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효율적인 multitask 사전 학습을 위해서 텍스트 앞서 말한 이미지 grounded text encoder와 이 텍스트 디코더 같은 경우는 self attention layer를 제외한 모든 파라미터를 공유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self attention을 제외하고 모든 파라미터를 공유하는 이유 자체가 이제 인코딩과 decoding task 간의 차이를 잘 포착하는 게 self attention layer이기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이 부분은 뒤쪽에 실험에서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LIP은 두 번째 한계인 웹 텍스트 dataset에서 노이즈가 많다는 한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이 텍스트 corpus의 품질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인 CatFilt를 제안합니다. CatFilt 같은 경우에는 노이즈가 섞인 이미지 텍스트 쌍으로부터 dataset을 bootstrap하는 방법인데요. 이건 노이즈가 많은 웹 dataset을 규칙 기반으로 뭔가 하기보다 이거 자체를 잘 활용할 수 있게끔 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사전학습된 MED 자체를 captioner와 필터 모듈로 fine tuning을 시켜서 captioner가 웹 이미지로부터 이 synthetic 캡션을 생성하고 필터는 원본 웹 텍스트와 synthetic 캡션 중에서 이 노이즈가 있는 거를 제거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히 CatFilt를 살펴보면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CatFilt는 웹 이미지에 대해서 이 캡션을 생성하는 captioner 그리고 노이즈 이미지 텍스트 쌍을 제거하는 필터로 구성됩니다. 두 개의 모듈인 이 captioner와 필터는 모두 동일한 사전학습된 MED 모델로 초기화한 뒤에 COCO dataset에서 각각 가볍게 fine tuning을 한다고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얘기하면 captioner는 이 image grounded text decoder로 LM loss로 fine tuning 되어서 이미지를 입력받고 텍스트를 decoding합니다. 즉, 이 웹 이미지를 입력으로 받아서 이미지당 하나의 synthetic 캡션 자체를 생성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synthetic 캡션 생성을 위해서 nucleus sampling을 사용을 하는데 이거 자체는 이제 옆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가장 좋은 확률인 토큰을 샘플링한다 이런 게 아니라 이 임계값을 설정을 해서 이 매 생성 토큰마다 모델이 약간 가능한 모든 다음 토큰에 대해서 확률 분포 자체를 계산을 하고 그 확률을 내림차순으로 정렬한 뒤에 누적합이 이 BLIP 실험에서는 0.9라고 하는데 이 임계값 이상이 되는 이 최소한의 상위 토큰 집합 자체를 선택을 해서 그 집합 안에서 단어를 확률에 비례하게 무작위로 샘플링해서 다음 단어를 결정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터는 image grounded text encoder로 ITC, ITM loss로 fine tuning 되어 텍스트가 이미지와 일치하는지를 학습하고 원본 웹 텍스트 이미지와 synthetic 캡션 모두에서 ITM 헤드가 불일치한다고 예측한 노이즈 텍스트를 제거합니다. 다음은 experiment입니다. 사전학습 세부 사항은 다음과 같고 여기에서는 사전학습 dataset을 총 1,400만 장의 이미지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실험에서는 서로 다른 dataset으로 사전학습한 모델들을 비교를 해서 fine tuning 및 zero-shot 설정에서 이미지 텍스트 retrieval 그리고 이미지 captioning task에서 이 CatFilt의 유효성을 검증을 한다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표를 보시면 1,400만 장 웹 이미지 데이터에서 captioner나 필터를 개별적으로 적용을 해도 각각에서 성능 향상이 관찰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특히 두 개의 모듈을 함께 사용을 했을 때 더 상호 보완 효과를 발휘를 해서 조금 더 성능 향상의 폭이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웹 dataset을 더 많이 사용하고 하거나 아니면 ViT를 조금 더 큰 걸 사용을 할수록 CatFilt는 이제 꾸준히 성능이 향상되어서 scale-out 가능성을 입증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captioner가 생성한 캡션 예시와 필터가 제거한 노이즈 캡션의 예시인데요. 이걸 보면 이 이미지에 맞게 이 synthetic 캡션 자체를 되게 잘 생성하고 제거도 잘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CatFilter에서는 synthetic 캡션의 생성을 위해서 nucleus sampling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두 번째 표에서는 nucleus sampling과 beam search, 즉 가장 높은 확률의 문장을 생성하는 결정적인 방식이라고 하는데 이거 두 개를 비교를 했을 때 nucleus sampling을 사용을 하면 필터 노이즈의 비율이 조금 높아지지만 25% 높아지지만 더 다양하고 약간 예상치 못한 캡션을 생성을 하기 때문에 모델의 성능이 beam search보다 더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 beam search의 경우에는 오히려 노이즈 비율이 nucleus sampling보다 더 적은 캡션을 생성을 해서 노이즈는 오히려 적지만 dataset에 약간 흔한 표현들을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풍부한 표현 정보가 조금 부족해진다는 단점이 존재해서 이를 통해서 캡션의 다양성이 모델 학습에 중요한 역할을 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표에서는 다양한 파라미터 공유 전략으로 사전학습한 모델을 비교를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BLIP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전학습을 할 때 텍스트 인코더와 디코더는 self-attention layer만 제외하고 모든 파라미터를 공유를 합니다. 실험 결과 실제로도 self-attention layer만 분리하고 나머지는 다 공유를 하는 게 성능과 효율 면에서 최적의 균형을 보였고 특히 전혀 공유하지 않을 때는 모델 크기는 커지고 성능이 오히려 저하된다. 그리고 모두 공유할 때는 성능이 크게 떨어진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논문에서는 모두 공유할 때 성능이 떨어지는 원인이 인코딩과 decoding 간 task 충돌 때문이라고 설명을 했는데 이 말인즉슨 인코딩과 decoding은 내부적으로 좀 다른 역할을 수행을 하기 때문에 같은 self-attention layer를 그대로 공유하게 되면 두 task의 학습 신호가 서로 부딪힌다는 것이었는데요. 제가 이해한 거는 인코딩 텍스트는 약간 understanding 기반의 task인데 문장 전체를 한 번에 보고 문맥을 파악하기 위해서 bidirectional self-attention을 사용을 합니다. 반면 decoding task 같은 경우에는 LM loss 기반의 이미지 captioning처럼 다음 단어를 순차적으로 생성해야 하는 task인데 앞서 나온 단어들만 보고 예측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task인데 이 둘을 동일한 self-attention layer로 학습을 시키면 하나의 파라미터가 모든 토큰을 보도록 학습되기도 하고 동시에 앞 토큰만 보도록 학습되기도 해야 돼서 결과적으로 서로 다른 목적의 gradient update가 약간 상충하면서 최종적으로 두 task의 모두 성능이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표에서는 CapFilt 단계에서 captioner와 필터를 동일한 방식으로 파라미터를 공유하며 fine tuning을 할 때 downstream task에서 성능이 감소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confirmation bias 때문으로 이제 파라미터 공유로 인해서 captioner가 생성한 노이즈 캡션이 필터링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걸 의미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confirmation bias 때문이라는 말 자체는 이제 captioner와 필터가 동일한 파라미터를 공유를 하게 될 경우에 이 필터링되는 노이즈의 비율이 지금 25%에서 8%로 크게 감소한 것으로 보아서 필터가 captioner의 출력을 그대로 뭔가 확증해버리기 때문에 노이즈가 충분히 걸러지지 않아서 downstream task의 학습 데이터에 좀 불필요한 데이터 노이즈가 섞여 들어가서 모델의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SOTA 기법들과 비교를 해보았을 때인데요. image text retrieval 같은 경우에는 약 1,400만 장의 사전학습 이미지를 사용을 할 때도 BLIP이 이제 이전의 모든 SOTA 모델들, 즉, RBF 같은 경우는 약 2.7 퍼센트 포인트 앞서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6번 표를 보시면 COCO dataset에서 fine tuning된 모델을 그대로 이제 zero-shot transfer를 한 결과 BLIP이 기존 방법들을 큰 폭으로 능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미지 captioning SOTA 기법들과 비교를 한 경우 이제 1,400만 장의 데이터로 사전 학습한 BLIP 자체가 비슷한 규모의 데이터로 학습한 다른 방법들을 좀 큰 폭으로 앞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LeMoNe이라는 이 모델 자체가 약간 경쟁력이 있는 비슷한 성능 혹은 조금 더 좋은 성능을 BLIP보다 좋은 성능을 보이는데 여기에서 LeMoNe은 약간 무거운 사전학습된 object detector를 사용을 하고 해상도 입력이 좀 높은 걸 필요로 하기 때문에 inference 속도가 조금 크게 느린 단점이 있는 반면 이제 BLIP 같은 경우에는 object detector 없이 조금 더 낮은 해상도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VQA인데요. VQA는 이미지와 질문을 받아서 답을 예측하는 task로 이 RBF 방식을 따라서 다중 답안 분류가 아니라 답안을 생성하는 task로 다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표 여덟 번째 표를 보시면 1,400만 장으로 학습한 BLIP 자체가 test set에서 RBF를 앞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실제로 더 많은 dataset으로 학습을 했을 때 SimVLM보다 더 우수한 성능을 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NLVR task 같은 경우에서는 주어진 문장이 두 이미지 쌍을 얼마나 잘 설명하는지의 여부를 예측하는 task인데요. 여기에서는 BLIP이 이 맞춤형 추가 사전학습을 한 RBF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든 모델보다 우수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visual dialogue인데요. 이거는 이미지와 질문쌍뿐만 아니라 이전에 대화한 내역과 이미지의 캡션을 고려해서 답변을 예측하는 task라고 합니다. 여기에서도 이미지와 캡션 embedding을 이제 대화 인코더에 입력을 해서 ITM loss로 학습을 했으며 검증 dataset에서 SOTA 성능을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마지막 실험에서는 video language task라고 이제 COCO Retrieval과 아까 VQA로 학습한 모델 자체를 text to video retrieval과 video question answering에다가 zero-shot transfer를 해서 평가를 했을 때 실제로 두 task 모두에서 SOTA 성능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text to video retrieval에서는 zero-shot BLIP 자체가 이 해당 비디오 dataset에 fine-tuning된 모델보다 더 성능이 좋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결과적으로 본 논문에서는 Understanding Based Task와 이 Generation Based Task를 포함한 다양한 downstream vision language task에서 SOTA 성능을 달성하는 새로운 VLP framework인 BLIP을 제안을 했습니다. BLIP 자체는 다양한 vision language task에서 SOTA 성능을 기록을 했고, 또한 이 대규모 노이즈 dataset에서 다양한 합성 캡션을 생성을 하고 노이즈 캡션 자체를 제거를 하면서 이제 multimodal 혼합 인코더 디코더 모델을 사전 학습하고 좋은 성능을 달성하는 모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참고한 reference는 다음과 같습니다. 감사합니다.